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열한 살 아들 둘을 키우는 직장맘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한 칸에 만 원 색칠하는 가계부를 쓰면서 사 인 가족 한 달 변동생활비 백만 원으로 살고 있어요. 신랑이랑 수다 떨다가 색깔을 잘못 선택했네요. 식비는 노란색으로 색칠을 하고 있고요. 마트에서 만 육천 원어치 장을 보면 노란색으로 일 점 육 칸을 색칠해줍니다. 이번 달에는요, 오만 원 절약하려고 식품 배송 안 시키고 집 앞에 마트에서 찔끔찔끔 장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물가 엄청 올랐죠? 저 이번에 두부 썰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가격도 올랐는데 두부가 너무 얇게 느껴지는 거예요. 칼이 너무 금방 도마 바닥에 닿아버리는 느낌? 이거 그냥 느낌일 뿐일까요? 예전에는요, 삼만 원어치 장만 봐도 과일을 푸짐하게 사왔었거든요. 그런데 이젠 사과 다섯 개만 담아도 만 원이니까 바구니를 들고 마트를 뱅뱅 도는 시간이 길어지고 식재료를 집으려다가 손을 멈칫하는 순간도 많아졌어요. 이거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저는 대량 구매는 잘 안 해요. 그렇게 생활비를 아끼는데 이번 달에는 한꺼번에 많이 구매하는 품목이 좀 있었어요. 쌀은 이십 킬로그램 사면 한 달을 먹고 있고요. 그리고 애들 팩우유로 스물네 팩 든 거 만 오천 원짜리 배송을 시켰고요. 그리고 애들 침대 패드 헤어진 거 갈아주려고 한꺼번에 세 장 구매하면서 십만 원을 썼어요. 예전에는 침구류 십만 원 정도 지출이야 별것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색칠가계부 한 줄이 순삭되다 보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돈을 쓰고 나면 반성을 하게 돼요. 키가 크는 속도보다 발 크는 속도가 더 빠른 우리 둘째, 크록스랑 실내화 새로 사주었어요. 보통은 첫째 거 몰려 신는데 지금은 맞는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우리 둘째 새 신발 사주었더니 혼자 척척 실내화도 잘 챙기고 크록스도 현관 앞에 가지런히 놓았어요. 형아 거 물려입고 신는 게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이번에 우리 첫째 옷도 사주었어요. 얇은 바지 한 장이랑 티셔츠 두 장에 육만 원을 주었어요. 그리고 둘째도 눈에 아른거려서 사실 안 사도 되는데 좋아하는 포켓몬 후드티 하나 사주었어요. 제가 옷을 사러 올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요. 또 한꺼번에 팔만 원이나 쓰고 왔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십 일 목표를 훌쩍 초과할 것을 알면서도 돈을 막 쓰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남은 날 동안 엄청 쪼들리게 써야죠. 그래야죠 뭐. <laughs> 할 수 없죠.
아직도 안 끝났어요, 여러분. <laughs> 저희 아라뱃길로 자전거 타러 갔어요. 요즘 쉬는 날만 되면 자전거를 타러 가요. 꽃도 피고 날씨도 좋으니까 매주 나가는데요. 자전거만 딱 타고 오면 좋은데 그게 또 마음처럼 안 되잖아요. 그쵸? 집에 돌아오는 길에 돈가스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네, 다 같이 들어가서 정말 맛있게 먹고 왔어요. 다음에 또 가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 집이었어요. 이렇게 맛있을 줄 알았으면 사진 잘 찍어와서 블로그 포스팅하는 건데 사진은 안 찍고 정신없이 먹기만 했어요. 이번에 십 일까지 지출이 이렇게 많은 건 다 날씨 때문이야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초반에 생활비를 너무 많이 써서 이십 일까지 예산을 조정해야겠네요. 자, 봅시다 봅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 일까지는 오십삼만 원을 썼어요. 그래서 이십 일까지는 두 줄을 가지고 살고 목표 금액을 옮겨서 적을게요. 그러면 삼십 일까지는 두 줄하고 일곱 칸, 이십칠만 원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때문에 가계부가 아찔해지는 일이 없도록 제가 쇼츠로 올리는 집밥 영상 보시면서 우리 함께 절약해요. 우리 이십 일 중간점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